나는 오직이야. 노젤리스, 오직이라고? 나는 오지 잡게 얼마 그토 몰랐을 거야. 오직 갖는 거는 얼마 그토록 기능이 있는지 오직 할 거고. 나는 뭐라 열심히 지켰다고 열심히 결심했다고 말씀해주는 거야. 아, 그래? 어. 그래서 난 열심히 결심했다고 열심히 지키겠다고. 역시 뭐라가 다행인 거는 뭐라고 문제 없고 이상 별로 없잖아. 그래도 뭐라가 폐결치 않고 문제 이상 없으니까 이상 별로 없으니까 참 다행인 거지. 나도 같은 생각이 들어. 그랬구나. 그래도 다시 말해도 진짜 뭐라가 문제는 별로 없고 문제 이상 하나도 없고 뭐라 파기 안 해서 참 다행이야. 역시 뭐라 깔끔하지 나라니까 뭐란 정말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지. 깔끔하고 깔끔하시 뭐라 나라야. 가자. 이제 레비한테 기다리자. 많이 기다렸었나? 우리 오늘 고쳐야 할 텐데. 가시가 노리스! 정말 악당들이 롭텐실처럼 열심히 싸움 연습 훈련 열심히 받기 때문에 반드시 이기겠다고 결심했는 건가? 악당들이? 아마 틀이 없을 거야. 틀이 없어. 뭔가 수상한데. 어떤 악당이가 왜 갑자기 열심히 싸움 훈련 갖고 싸움 연습하는 이유는 뭔지 이유는 모르겠어. 왜 때문에 그런 걸까? 아마도. 글쎄. 나면 가볼게. 프랑켄, 진진. 그렇게. 가자, 서지야. 일단 럽자한테 가보자. 여기는 뭐래, 그런 뭐라는 다행인 거는, 그래도 다행인 거는 뭐라고 문제 이상 없으니까. 다시 럽자 집한테 가자. 알았어.